어, 윈도우 세븐 설치하는 방법을 여러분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윈도우를 설치하려면 윈도우 세븐은 현재 DVD 방식으로 판매가 되고 있기 때문에 윈도우 세븐을 설치하려면 DVD 드라이브가 설치가 되어 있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윈도우 세븐 디스크를 윈도우 세븐 디스크를 어, 드라이브에 넣습니다. 전원 버튼을 켜고요. 컴퓨터를 켜서 부팅을 하면, 자, 윈도우 세븐 디스크가 바로 인식을 해서 지금 바로 설치가 이제 시작이 되고 있어요. 전원을 켜고 나면 윈도우즈 세븐 설치 DVD 드라이브가, 어, 부팅 우선순위로 잡혀서 자동으로 설치가 시작됩니다. 원래 지금 하드디스크에는 아무것도 설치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우선순위가 다음 차순위인 DVD 드라이브로 넘어간 거죠. 이게 디브이디로, 어, 설치를 하면 오래 걸리고요. 제가 이제 이미 유튜브에 올려놓은 영상 중에 유에스비에 담아서 설치할 수 있는 방법이 있거든요. 어, 그렇게 설치하면은 좀 더 빠릅니다. 속도가. 유에스비로 설치하는 게 디브이디로 설치하는 것보다. 유에스비로, 유에스비에 담는 방법은 이미 유튜브에 올라가 있고, 어, 설치 과정은 유에스비에 일단 담고 나면 설치 과정은 디브이디와 똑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윈도우 설치 첫 화면이 떴네요. 자, 여기 보시면은 설치할 언어는, 어, 한국어 선택권이 없죠. 자, 한국어 선택하시고, 자, 그 다음에, 어, 나머지도 역시 마찬가지로 한글로 선택하시고, 키보드 종류는, 어, 지금 현재 선, 가장 기본으로 나와 있는 거 피씨에이티 백일 키 호환 키보드, 이것은 옛날 키보드 방식이나 아니면, 어, 몇몇 노트북들은 이 키보드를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어, 집에서 데스크탑 한영키가 있는, 어, 데스크탑용 키보드를 사용하시는 경우에는 한글 키보드 백삼, 백육 키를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버튼 클릭해 주시고 지금 설치를 선택해 주시고요.
자, 소프트웨어 사용권 계약에 동의를 해주시고 다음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에서 우리는 기존의 윈도우 엑스피나 윈도우 비스타에서 업그레이드하는 과정이 아니기 때문에 사용자 지정을 통해서 새로 설치를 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서 현재 이 컴퓨터에 조립되어 있는, 장착되어 있는 하드디스크 이백오십 기가의 하드디스크가 현재 인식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하드디스크를 선택하고 다음 눌러서 설치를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계속하려면 윈도우즈를 다시 시작해야 합니다. 칠 초 후에 다시 시작합니다. 자, 지금 다시 시작 버튼을 누르면 바로 다시 시작이 되겠죠. 윈도우즈를 재부팅을 하고 있습니다. 자, registry 설정 업데이트. 자, 다시 한번 재부팅에 들어가네요. 자, 자, 그러면 이제, 어, 설치 마무리 과정이 진행이 되고 있고요. 자, 여기에서 사용자 이름 입력하는 부분이 있는데, 어, 가능하면 한글 이름보다는 영어로 입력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어, 호환성 문제가 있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아, 영어로 입력을 해주시면 더 좋습니다.
자, 어, 이 컴퓨터를 다른 사람들이 함부로 쓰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어, 암호를 걸 수도 있고요. 어, 저는 이제 뭐 따로 암호를 걸고 쓰고 있지는 않기 때문에 암호 입력하지 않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여기 이제 씨디키를 입력하는 과정이 있는데요. 이 씨디키 입력은 정품 패키지에 있는 씨디키를 입력을 하면 됩니다. 자, 여기 있는 씨디키를, 씨디키 있는 부분을요, 정확하게 똑같이 따라서 입력을 해주시면 되고요. 물론 현재 여기 보시면은, 어, 씨디키를 입력하지 않고도 건너뛰기를 할 수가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중에 후 인증도 가능하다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컴퓨터의 업데이트를 자동으로 할지 수동으로 할지 안 할지를 선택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 현재 권장 설정은 자동 업데이트를 권장을 하고 있는데요. 자동 업데이트 하는 게 귀찮거나, 어, 또는 원치 않으시는 경우에는, 어, 나중에 다시 확인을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예, 저는 이거를 나중에 다시 확인으로 선택을 합니다. 자, 그리고 현재 컴퓨터의 시간이 정확하게 맞는지, 지금 이 영상이 녹화가 되고 있는 날짜는 이천십칠 년 이월 십오일 오전 열두 시 구 분이 맞습니다. 그래서, 어, 다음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화면이 넘어가면서, 자, 이렇게 하면은 윈도우즈의 설치가 완료되었습니다.